요즘은 뉴스를 보는 방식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포털 사이트나 신문보다도 짧은 영상이나 SNS를 통해 세상 소식을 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변화가 과연 안전한 것인지 한 번쯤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TV 뉴스나 신문 기사를 통해 정보를 얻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틱톡, 인스타그램, 유튜브, 쇼츠 같은 짧은 콘텐츠가 주요 정보 전달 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10대와 20대의 경우 뉴스 소비의 절반 이상이 SNS를 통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처럼 빠르고 직관적인 정보 소비가 때로는 사실 확인의 과정을 생략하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SNS에서는 누구나 정보를 발행할 수 있으며 콘텐츠는 알고리즘을 통해 빠르게 확산됩니다. 이 과정에서 검증되지 않은 정보, 왜곡된 시각, 심지어 조작된 내용까지도 뉴스처럼 소비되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치, 사회, 국제 이슈와 같은 민감한 주제는 의도적 편집과 과장 표현으로 인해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는 여론 왜곡이나 사회적 갈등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SNS 알고리즘은 사용자가 선호하는 콘텐츠를 중심으로 반복 노출시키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다양한 관점을 접하기보다 자신의 생각을 강화하는 정보만을 접하게 되는 경향이 생깁니다. 이를 확증 편향이라고 하며 장기적으로는 편협한 시각을 형성하는 원인이 됩니다. 결국 우리는 정보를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필터링된 현실을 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개인의 미디어 리터러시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첫째, 정보를 접할 때는 출처를 확인하고 공신력 있는 매체의 기사와 비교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둘째, 하나의 사건을 다양한 시각으로 바라보기 위한 노력이 요구됩니다. 셋째, 알고리즘이 제안하는 콘텐츠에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검색하고 선택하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정보는 이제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시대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진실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는 눈을 가져야 합니다. 빠르게 소비되는 뉴스 속에서도 본질을 파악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SNS 시대의 뉴스 소비, 편리하지만 반드시 경계해야 할 요소도 많습니다. 지금까지 알고 가자였습니다.